중국 중부 후난성 장가계의 치싱산, 우리말로 칠성산이 다가올 단오절 연휴를 앞두고 모험 관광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치싱산의 대표 명소 클리프사이드 비아 페라타는 거의 수직으로 솟은 암벽에 설치된 철제 난간 코스로 약 1,500m 길이를 자랑합니다. 해발 1,480m에 달하는 고도에서 관광객들은 안전장비를 착용한 채 절벽을 직접 걷고 오르며 장가계 특유의 카르스트 지형을 내려다보는 이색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절벽과 이어진 투명 유리 산책로, 유리 전망대도 관광객들의 모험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관광과 스릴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전 세계 모험 여행객들의 필수 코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한 외국인 관광객은 이 놀라운 경험을 위해 일부러 왔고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실제로 칠성산은 지난 5월 말 이후 하루 평균 3,000명 이상의 방문객을 유치하고 있으며 이 중 외국인 비율이 약 21.8%로 집계됐습니다. 이는 최근 전 세계 여행객들이 단순한 풍경 감상에서 벗어나 몸으로 느끼는 체험형 관광을 선호하는 흐름을 반영한 결과입니다. 현지 관광 당국은 다가올 단오절 연휴를 계기로 더 많은 국내외 관광객의 방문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